자, 이제 이십삼 일입니다. 이십사 년 이월 이십삼, 이십삼 일. 오늘 지금 제가 할 게임은 파이널 판타지, 저번에 이제 니블헤임 편을 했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본편이랑 연관이 있는 거였어요. 이걸 지금 보면은 이제 제품판의 같은 부분, 정식대도 넘길 수가 있, 있는 거였는데, 이거는 아니에요. 이거는 간결하게 제품판하고는 다른 내용이어가지고 그 부분을 뭐 넘기고 그런 건 아니고, 이건 정말 체험판 같은 느낌? 그래서 이 화가 아니에요. 엄연히 말하면은 본편의 이 화가 아니기 때문에 이 화는 뺐고, 그렇지만 세븐 리버스를 한 건 맞기 때문에 세븐 리버스 카테고리에 넣긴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상황이 검은 망토를 쫓아가지고 미스리 광산 동굴을 빠져나왔는데 도시 주논을 향해서 이제 가고 있다가 도망치면서 가고 있네요. 그러다가 이제 강력한 몬스터가 기다리는 토벌 거점을 제압하고, 그리고 초코보 벨과 함께 광활한 황, 황야로 향하는 그런 스토리. 그래서 클라우드, 티파, 에어리스, 바레트, 레드 서틴이 보이고요. 유피는 안 보이네. 가보죠. 그래서 그냥 기본 타입으로, 아니야, 뭐 무선 컨트롤러야? 괜찮아. 방송에 사운드가 들어가야지. 어. 게임 난이도를 선택하십시오. 이거는 이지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노멀로 안 하고 이지로 할게요. 액션으로 하고, 이거는 지금 본편은 미, 본편은 노멀로 할 건데
見ろよ。
이거는 이지로 갈게요. 한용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神羅は
いないみたい。ん？あ。そんな。
泣けてくるぜ。
바레트. 아우, 그래픽. <laughs> 지금 제가 크라이시스 코어 막 깨고 왔는데 클라우드 보니까 신기하네.
あ そこ行くのかな。
神羅の要塞都市ジュノンだ。行こう。
음. 쥬논 에어리어 편, 새시대의 신호탄. 주논을 향해서 여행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광대한 월드맵을 탐색해 보십시오. 간단하게만 해볼게요.
그냥 이런 느낌이구나. 알원으로 초코보를 부를 수 있고 가까이 다가기만 해도 탈 수 있네. 슈퍼 대시 알투를 누르고 레버를 조작하면은 슈퍼 대시. 아, 엘쓰리를 눌러야 되는구나. 오, 와, 그래픽.
さっきの鳥ってどこから来たのかな。
孤島の古い魔晄炉に巨大なコンドルが住み着いた。
<laughs> 어, 발차기. 이게 맵인가?
そんな話を聞いたことがある。だが、その島へ行く方法はない。
달리고 슈퍼 대시. 아,
島か。
아우, 네. 천천히 경치 좀 구경하면서 가자.
どうしようもないね。
ああ。まずジュノンへ行こ
なるほど。
레드 서틴. 이거 파티 편성이 레드 서틴이 되어 있네요. 근데 바레트는 예전에 리메이크 할 때 많이 해봤으니까
う。
油断なよ。
当然の結果だ。
괜찮을지도? 이게 지금 파티원이 네 명을 넘어가잖아요. 근데 아, 세, 세 명인가? 하여튼 세 명 넘어가는데 이걸 바꿀 수 있나? 배틀 세팅. 아, 그러네. 네 명 넘어가지. 티파도 있으니까. 티파가 빠진 건 말도 안 되고. 파티 멤버 변경. 일단은 에어리스가 빠져있는데 레드, 레드 서틴도 안 써봐가지고 바레트랑 에어리스는 일단 있어봐. 아, 티파는 못 참지.
아, 잠깐, 초코보 놓고 왔는데? <laughs> 아, 소환할 수 있댔지? 알원으로. 똑같네. 파판 십오랑도 좀 비슷한 부분이? 일단 간단하게 볼 거예요. 이건 데모이기 때문에 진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노가다도 안 할 거고,
牧場主さん、どこかな？どうも、チョコボのグッズ見ていきます？
그 진짜 그냥 오히려 본편에 해가 되지 않게끔 무지성으로 하다 갈 겁니다.
ガボンさ ん、やる気出してく れ ないかな。
포션. 아, 저기까지 가야 돼? 아, 레스서티는 본인이 동물인데 초코보 타고 있네. 아, 이게 완 슈퍼대시는 너무 이제 길, 초, 초행이기 때문에 어렵고 레이싱 게임 되어버려. 이 정도 속도가 딱 좋은 것 같아. 저희가 준원인 것 같은데?
警告、警告。特殊なモンスターの反応を確認しました。戦闘に備えてください。 <laughs> 今の音声は一体という困惑を検知。はじめまして、クラウド様。
뭐 채들리
私はモンスターアセスメントインストルメント、通称マイと申します。
누나인 것 같은데?
チャドリー博士によってプログラムされたモンスターガイド用の音声アシスタントです。
아,
これより皆様 のモンスター討伐をサポートいたします。
그런 설정?
早速ですが、この先で特殊なモンスター反応を確認しました。クラウド様、バトルミッションをクリアしつつ生体データの収集をお願いします。私もガイドとしてお供します。一緒に頑張りましょう。
モンスターの匂いだ。
レムゼレットの希少種を確認しました。これよりガイドを開始します。
逃げるなら今のうちだ。
レムゼレットは風の戦車とも呼ばれ、知能も非常に高く、発達した羽で風を乗りこなし
일단 레드 서틴도 한번 보자.
落ち着いていけ。
ながら巧みに獲物を追い込んで仕留め ます。
티파의 전투 방식. 이건 뭐 대충 알지?
頑張るね。
근데 레드 서틴은
頼りにしてる。
알카온 이빠이가 발톱으로 싸웁니다. 범위 공격을 평타로 칠 수 있다. 강공격으로 할 수 있다.
準備はできている。
あの美しい羽は強度も兼ね備えており、昔から様々な 形で活用されてきました。
음, 이거구나.
希少種の羽を用いた矢は風を
근데 날라댕겨가지고 좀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言われ、大変な値打ちがあったそうですよ。それに仕留められてしまわないようにお気をつけください。
가레트가 나은가? <laughs>
盛り上がってきましたね。
変化をつけ よう。
티파 좋은 건 알고 있고.
もう
와이즈래. 얼음이 약점이네.
一気に叩き込む。
체인 어빌리티. 두 명의 연계 게이지가 일정치 이상이어야 되네. 티파가, 티파도 안 되고, 더 일단 뭐, 모아야겠다.
ここが勝負どこ。そこ、このや
케이스메이트. 아, 그냥 쓸까?
それわ当てる。ケチら
너무 예, 오래전에 리메이크 해가지고 티파를 잡아도, 티파를 잡아도 뭔가 되게 화려하게 하는 게 있었던 것 같은데 다 까먹었다.
かき回してあげる。
かわいそうになってきました。
뭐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아.
このそれわ当てる。このや行くよ。ケチら
원래 이게 리메이크는 유피 했을 때는 평타를 그냥 치면 하늘로 날아가서 때렸는데 이게 리버스는 안 그러네.
クラウド
오, 화려해.
決まった。ケチら全力でいけ。
ミッションコンプリートならず。リベンジお待ちしてますね。
음, 뭐 잡았으면 됐지 뭐. 이런 건 내가 뭐 별 세 개 따고 뭐 이런 거는 뭐 제-, 본편에서 제품판 이제 할 때도 정식 나와도 안 할 수도 있어가지고 체험판이면 더더욱 안 하지. 뭐 저런 거에 얽매이다 보면은 뭘, 스토리 몰입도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로 할 거니까.
여기다. 이거 복잡하니까 내리자.
この先がジュノン？
いや、要塞都市の下に小さな村がある。
アンダージュノン、寂れた漁村だ。
神羅のしわ寄せは全部下に来るんだ。
바르트 목소리 안 들려.
どこも一緒だぜ。
어, 눈부시네.
ちょっと待って。
うん？
日の当たらない村アンダージュノンへようこそ。私はロドナー、村長兼警備主任だ。うん。
ん？
うん。
なんだよ。
アバランチ？
だったらどうす。
とりあえず通報しようかね。当たりだったらじゅうまんギルだ。
悪いけどよ、諦めてくれ。
ふん。うん。
현상금 원피스 같아.
エアリスだね。あんたはごじゅうまんギル。
え、すごい。
<laughs>
でもね、見て見ぬふりは得意なんだ。通報はしないよ。
罠じゃねえだろうな。
この村の歴史を知れば、そうじゃないってことがわかるさ。気に入らないなら出て行きな。宿はあっち。閑古鳥が鳴いている。好きに過ごすといい。
그래, 원작에서도 뭐 이렇게 마을 먼저 진입했던 거 기억난다.
助けて。大変なの。早くこっち。ボート が漂流してるの。
프, 아, 프리실라. 프리실라 이름 기억나.
こっちだよ、急いで。お願い、早く。
今日はたくさんお魚が取れたの。明日も取 れるようにお祈りしなくちゃ。
아이, 잠깐만. 급하다, 급하대잖아. 내일 가? 내일 가?
천천히 가지 뭐.
皮肉を使った新メニュー。
어제 부르지 왜 오늘 불러?
こっちだよ、急いで。お願い、早く。
어, 유피다. 얘 왜 이러고 있냐? 어, 이게 바로 나온다고?
私は美味しくないよ。ユフィー、イルカさんに捕まって。あ、
<laughs>
あのモンスターも吹っ飛ばしてよ。魔法炉みたいにさ。
バレット、助けよう。
질질 끌려가네.
奴を引きつける。
일단은 체험판은 본편은 어떻게 할지 모르는데 체험판은 일단은 아 근데 공중을 <laughs> 공격을 못해. 스킬 쓸 때만 좀 올라가네. 그리고 불이 뭔가 약점인 것 같은데? 방금 약점도 떴거든요? 공중을 올라간 상태에서 싸우기 액션으로 좀 이제 움직여야겠구나. 바닥에 떨어지면은 다시 못 올라오니까. 아닌가? 뭐 스킬 쓰면 올라오니까 그냥.
視線を切り裂く。畳みかける。
버스트.
ここで仕掛ける。
일단 간파.
備えろ。
뭐 하시는 분? 전기가 약점이구나. 부, 오히려 불이랑 물은 강해. 아, 전기, 전기는 없지? 다른 애 있나? 다른 애 아직 이게 없고. <clears throat>
すぐに助けるから。まだチャンスは逃さない。
아, 왜 워터볼에 갇혀있어, 이거는?
この
내가 직접 조작하면은 좀,
やってやろう。
이거 내가 풀어줘야 되나?
魔法を
아, 그러네.
動けない。用心しよう。
교환해주고, 서몬, 라무.
行くぞ。
아, 그 재밌게 잘 만들었다.
遊んでやる。
재미가 팍팍 느껴지는데? 게임이?
しかしまった。出番任せるぞ。
よし、やっちゃおう。覚悟して。
서클릿은 공중에 안 닿는다.
まだまだ。よろしくね。
やってやれ。引き受けた。甘い。
충자백이
さんびょうごを食いろ。油断したな。
어, 들어가는구나.
いざ。
티파, 티파 갇혀있는데 그냥.
そこだ。
풀어줘, 풀어줘.
魔法を試すか。
いざ。
아, 이거 부, 그, 생각해보니까 브레이브 세-, 저기 뭐야. 이것도 세팅도 안 했네.
まだだ。
逃がす。
너도 없지?
助けよう。
독상태. 얘가 없네?
仕留める。
何？
覚えられたか。変化をつけよう。
下がっていろ。連携しよう。
さあ行くよ。
어떻게 된 거야?
そこ。
まだまだそこ。耐えられると思わないで。
ゆっくり休む。
出番だよ。
任せ。
いけるか、やってやる。塵となれ。
얘가 일단 땅으로 떨구고 티파가 limit 쓰는 게 딱 좋을 것 같아.
仕留める。
これで決める。
딱 좋죠.
当てる。
죽어 죽어 죽어. 아, 재밌네요. 잘 만들었네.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 재밌네. 플래시 플레임이 하늘로 뜨니까 이걸 이용해서 헤드샷.
弾けろ。
逃げるつもりか。
<laughs> 돌고래. 거의 없네요. 뭐야? <laughs> 뭐야? Thank you for playing? 아, 그냥 일직선 진행하면은 그냥 바로 끝나네? 그래, 근데 나는 오히려 아껴 먹고 싶어. 제가 어떤 마음이냐면은 그냥 진짜 그냥 일자 진행하고 오히려 딴 거를 안 건드리고 딴 건들, 딴 거를 안 건드리고 그냥 일자 진행으로 그냥 오히려 본편 때 좀 약간 하고, 지금 만약 막 보니까 맵 중간중간 딴 좌우로 빠져가지고 뭐 사이드캐 하는 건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오히려 본편에서 해야 되지 않을까. 대충 이런 느낌이다라는 것만 확인하고 가고. 그래서 되게 짧은 영상이 되어버렸네요. 이십, 삼십 분짜리 짧은 영상이 되어버렸는데 쥬논 에어리어를 아주 짧게 즐겼는데 재밌었습니다. 그 짧은 사이에도 엄청난 재미를 느껴버렸어. 스페셜, 포어 special movie? 저것도 볼까?
어, 재밌을 것 같아. 너무 기대가 돼버려. 이건 뭐야? <laughs> 저 젤다야? 그래서 오히려 약간 이렇게 약간 감질나게 하고 본편 딱 나왔을 때 이제 서브캐드 모드 거기서 이제 많이 하는 게 좋겠죠. 하여튼 기대가 됩니다. 이십구 일 기대가 돼버려요.
これが本当の始まりだね。
음, 이게 잠깐 짤막하게 했던 쥬논 에어리어편 체험판이었습니다. 어, 난 이미 샀어. 난 이미 사가지고 기다리고 있어 지금. 이십삼 일이지? 육 일 남았네. 육 일. 나오자마자 달려야지. 그래서 진짜 짧게 삼십 분 해가지고 이게 뭔가 싶으실 수도 있는데 그냥 진짜 딱 그냥 느낌만 딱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이제 게임하기 전에도 설명이 있었어. 근데 이럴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아가지고. 자, 그래서 저는 이십구 일날 다시 이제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버스 이 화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